돌싱글즈6 방글님의 생일을 맞아 깜짝 인스타 커플 라이브 방송을 했는데요. 라방 시작하자마자 뜨거운 관심이 모이다 보니 다양한 질문들에 답변해주는 시간도 가졌어요. 방글님의 할아버지 할머니가 시영님을 참 좋아해주시고 당시 아침에도 사랑한다 전해달라 하셨다며 애정어린 근황을 전하기도 했어요. 서로의 첫인상 관련 질문도 방글이 보민을 보며 윙크를 할 때 시영님이 완전 꽂혔다고 말했는데요. 긴장되거나 불편한 상황에 자주 윙크를 하게 된다고 했는데 오히려 그런 모습이 시영님에게는 설렘 포인트가 됐나봐요. 방글 또한 시영이 첫 등장 신발 벗을 때부터 눈길이 갔다고 호감을 드러냈는데요. 첫인상부터 서로가 운명이었던 것 같아요. 누구보다 바쁜 연말을 보내고 있다고 했어요. 내년 1월에는 발리 여행을 간다는 정말 설레는 소식도 들려줬는데요. 여행을 위해 다이어트 중이고 아무래도 일할 땐 직업 특성상 장갑을 계속 착용해야 하기 때문에 반지를 끼고 있기 불편해 커플링을 하지 않은 이유도 설명해줬어요. 일주일에 반 이상 만나며 벌써 만남을 잘 이어온 지 반년이 다 되어간다고 밝혔는데요. 서로 지역도 그리 멀지 않아서 잠깐이라도 자주자주 만나 그동안의 애정을 잘 키워온 것 같아요. 운동 데이트도 자주 하고 서로에게 서운한 마음이 생기려고 할 때 회피하지 않고 바로바로 얘기하는 편이라 아직 큰 다툼은 없었다는 것 같아요. 둘 케미가 워낙 좋다 보니 결혼 관련 질문들이 참 많았는데요. 두 사람의 SNS에 웨딩 관련 업체들을 팔로우하고 있어 이둘의 재혼과 관련 수많은 궁금증과 소문들이 돌고 있었는데요. 최근 방글 유튜브 채널에서도 가족과 시영이 제주도에서 좋은 시간을 보내고 어느 커플보다 가족 간 왕래가 너무 잦기도 하고 아무래도 서로의 자녀가 없기 때문에 지금 돌싱글즈6 멤버들 중 가장 유력한 커플이 아닌가 싶어요. 지금처럼만 반짝반짝 사랑스러운 케미 보여줬으면 정말 좋겠어요. 응원해요. 방글시영 재혼 커플 응원하신다면 좋아요만 꾹 부탁드려요.